시편기도를 주님께 아흔아홉 번째 기도문. 시편 삼십삼 장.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 나의 주여, 한 나라가, 한 민족이, 한 족속이 영원하신 여호와의 완전한 계획을 바라보나이다. 한 나라의 열심이 아무리 앞설지라도, 한 민족의 열정이 아무리 클지라도 나라가 세상의 법으로 세운 헛된 계획을 폐하시고 민족의 허탄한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는 여호와의 완전한 가르치심과 계획만이 영원히 땅끝까지 이르나이다. 오직 여호와만을 하나님 되심으로 삼는 거룩하게 구별된 나라와 민족을 향하여 여호와의 뜻과 기업을 이루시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복되고 복된 민족만이 여호와께서 친히 굽어 살피시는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 전진하나이다. 군대가 강성하고 용사가 용맹하여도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음을 깨닫지 못한 민족은 허망하고 허탄한 민족이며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능력이 군사와 군마의 많은 숫자에 있지 않음을 아는 민족은 복되고 복된 민족이나이다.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주께서 친히 지으시고 굽어 살피시는 주의 크신 은혜에 나의 심령이 여호와의 복된 민족임을 고백하나이다. 여호와 나의 주여, 영원하신 여호와의 완전한 계획을 바라보며 다음 세대가 주의 가르치심을 기다리나이다. 다음 세대의 열심이 아무리 앞서고 한 세대의 열정이 아무리 클지라도 세상이 만드는 인간적인 모든 계획을 폐하시고 세대가 기뻐하는 인간적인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는 여호와의 크신 가르치심이 여호와만을 하나님 삼은 다음 세대를 향하여 여호와의 기업을 이루어내게 하나이다.
복되고 복된 다음 세대가 여호와께서 친히 굽어 살피시는 거룩한 세대로 불같이 일어나나이다. 다음 세대가 아무리 강성하고 용맹하여도 스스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음을 깨닫는 거룩하고 복된 세대가 되어 다음 세대의 마음을 친히 지으시고 굽어 살피시는 주의 크신 은혜를 영원히 기억하며 오직 여호와의 복된 세대의 길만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담대히 걸어가는 충성된 다음 세대로 비상하나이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